영어를 하나도 읽을 줄 모르고요.
해명? 남자는 허세가 있어야죠. 뭔 해명입니까?
다 휘문에서 조기 교육을 제가 해놨기 때문에.
아, 정인이 춤추는 영상도 제 갤러리 한 이백 개 정도 있으니까 그것도 제가 제보해드리겠습니다.
음. 가장 러블리한 선수는 고민할 필요도 없이 오벨레 쪼니입니다. 쪼니 웃는 모습이 정말 귀엽고 보고 있으면 진짜 기분 좋아지는 그런 웃음이어서 쪼니 가장 러블리한 것 같습니다.
성재 선수한테 이쁨을 받고 있는지.
제가 너무 자, 잘해줘, 잘해줘가지고. 이거는 성훈이 아니면 현식이 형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워낙 먹을 걸 좋아하고 많이 먹기 때문에 뽑힌 것 같은데 저보다 쪼니 좀 더 많이 먹습니다. 목소리가 가장 좋은 사람? 저 수호 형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이유는 딱히 없고 그냥 토킹 가장 열심히 하고 하니까.
형 먹장으로 나 뽑았어? 성훈이. 뭐 다 이게 지금 농구하는 것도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뭐 맛있는 거 먹으면 기분도 좋고 그러니까 많이 먹어야죠. 네. 첫인상이 가장 좋았던 사람은 그래도 수호 형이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중학교 때부터 같이 봤고 원래 친했어가지고 수호 형 뽑겠습니다.
뭐, 뭐, 어, 성훈이가 뭐, 목소리 큰 사람?
아니, 목소리가 제일 좋은 사람.
아,
목소리가 좋은 사람 것 같아.
그리고 첫인상이 제일 좋은 사람.
야, 참 대단하다 애들.
잘 시켰다.
다 애들이 왜 뽑은지 아세요? 다 휘문에서 조기 교육을 제가 해놨기 때문에. 그래도 애들이 좋게 생각하니까 정말 고맙고 제가 원래 애들한테 잘해줍니다. 그리고 그래서 뽑아줬던 것 같아요. 활기찬 선수? 제가 생각하는 팀에서 가장 활기찬 선수는 손승준 선수인 것 같습니다. 항상 애가 밝아요. 안 할 수가 없잖아. 아, 그렇지. 활기찬 선수요? 저도요? 이럴 수가 없잖아.
활기찬 선수로 뽑아줬는데 저는 반대로 수호 형이 제일 활기차다 생각합니다. 저는 잠버릇이 제일 심한 선수는 임성재 선수 뽑겠습니다. 코를 너무 곱니다.
아, 제가 코를 좀 많이 골기 때문에 아마 그것 때문에 뽑은 것 같습니다. 네. 아, 나 비염 때문에 살짝 그러긴 합니다. 코가 너무 많이 막혀요. 나 제외하고? 누가 있지? 좀 특이한 건 창희가 이를 좀 갑니다. 빠득빠득 갈아가지고. <laughs>
아, 공부를 못하는 선수, 이건 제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저희 경기대학교에 배현식 선수라고 진짜 <laughs> 머리가 심각하게 안 좋은 선수가 있는데 일단 영어를 하나도 읽을 줄 모르고요. <laughs> 농구는 되게 기가 막히게 잘하는데 농구로 다 그게 쏠린 것 같습니다.
저희 경희대 농구부에서 가장 잘생긴 사람으로 우상현 선수를 선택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상현이 형이 요즘, 요즘 시대에 걸맞는 느존남이기 때문입니다.
다 포함해도
네.
그 김서원 선수가 가장 잘생긴 농구 선수 누가 경희대 농구.
네. 서훈이가요?
네.
아, 어 일단 서훈이가 저를 제일 잘생겼다 해줘가지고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저는 저보다 서훈이가 훨씬 더 잘생겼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인기가 많기 때문에. 시끄러운? 시끄러운 사람?
네. 농구부에서 경희대 농구부.
아, 당연히 당연히 김수호 선수죠. 김수 <laughs> 네, 김수호 선수 진짜 그 시끄러운 수준이 아니라 진짜 굉장하게 좀 말이 너무 많고 그래가지고 근데 또 재밌어가지고 수호 같은 사람이 그래도 팀에는 꼭 한 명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긍정적인 의미로.
어, 정말 노래를 잘 부르는 선수. 저는 정인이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정인이가 그 농구부 별명이 있는데 경희대 변우석이라고 소나기를 기가 막히게 불러가지고.
어, 지호가 애가 노래를 좀 잘 알고 사람을 잘 봐요. 자- 정확히 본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잘 부르고요. 소나기를 잘 부른다 뽑아줬는데 제가 변우석이라는 말이 좀 많아가지고 제가 그런 건 아니고요. 다들 변우석이라길래 제가요? 저 말고 저보다 조금 더 잘 부르는 창희한테 넘기겠습니다. 듬직한. 저는 세환이 뽑겠습니다. 네. 얘가 일단 몸도 우람하고 좀 느긋느긋한 게 안정감이 있습니다. 모든 면에서. 그래서 좀 제일 듬직합니다. 지금도 제일 듬직합니다. 그래서 세환이 뽑겠습니다.
경희대.
저를요?
네.
저도 정인 선수가 제일 듬직합니다. 팀에 항상 리더 역할을 하고 분위기를 올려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정인 선수가 가장 듬직하다고 생각합니다. 허세가 심한, 저희 팀에서 허세가 제일 심한 선수는 제가 <laughs> 세진이 형인 것 같습니다. 좀 이제 뭐 잘한 플레이 나올 때 이제 좀 힘이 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세진이 형 똑같이 보여드릴까요?
해명이요? 해명? 남자는 허세가 있어야죠. 뭔 해명입니까?
자아도취가.
아, 뭐 적당한 허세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거 한 거 아니에요, 누구?
안 했어요.
귀여운 사람. 세환이 뽑혔어요? 저 안세환 할래요. 세환이가 은근 귀엽거든. 귀엽거든요.
왜 좋아요?
귀여운 선수.
뭐라고요?
귀여운 선수.
진짜 형이랑 있으면서 처음 듣는 소리.
애교 한번 보여달라면 안 돼요? 어떤 게 귀여운지.
왜 귀여운 선수를 뽑힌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세진한테 처음 듣는 소리여가지고.
맞아, 애교 한번 해달라고 해주세요.
제일 귀여운 거요? 오벨레 존 선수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동글동글하잖아요.
알겠어요. 경희대 농구부에서.
저희가 제가 아끼는 사람이요?
춤을 잘 추는.
네.
저는 다 아끼긴 하지만 우리 현창이를 제일 아낍니다. 현창이, 현창이 재밌어요.
제가요?
네. 어? 아, 그렇다 해.
춤을 잘 추는 선수는 정인 형인 것 같습니다. 평소에도 춤 많이 추고 또 잘 춰가지고.
팀에서 제일 잘 추는 사람으로 뽑아줬는데요. 춤은 네, 그냥 제 몸속에 흐르는 피가 그루브 있게, 리듬 있게, 스웩 있게 제 춤을 춰줍니다.
제가 노래는 잘 못해도 그 감성 발라더의 그 감정은 되게 좀 좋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뽑아준 것 같습니다.
창희 영상은 제가 많으니까 다음에 보내드릴게요.
아니, 정인이 춤추는 영상도 제 갤러리 한 이백 개 정도 있으니까 그것도 제가 제보해드리겠습니다.
창희 춤추는 영상은 필요 없어요.
<laughs>
그것도 많은데 현식이랑 다 있어요.
나중에 갤러리 털이 한번,
하드, 하드 처리 한번 해주세요.
하드털이 한번 나중에 기대해주세요. 네, 나중에 하드털이.